충격적인 소식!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최고 스타 황영웅이 등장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비공식 소식통에 따르면 이영준 피디가 최근 황영웅 매니저와 연락을 취했다고 합니다. 이영준 피디는 황영웅의 인기 급상승에 대해 알게 되었고 황영웅의 목소리에 큰 감탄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시청자들이 아침마당에 황영웅이 출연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소망을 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영준 피디는 황영웅 매니저와 아침마당 프로그램에 그를 초대하기 위한 협의 중이었을 수 있습니다. 팬들은 황영웅의 아침마당 프로그램에 참여하라는 초대를 수락하기를 바라며 많은 긍정적인 의견을 남겼습니다. 조만간 아침마당 프로그램에서 황영웅을 만날 수 있을까요? 한편 황영웅은 현재 복고 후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더 우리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오는 칠월 일일 콘서트 개최를 위해 올림픽공원 에스케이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을 영입하기로 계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황영웅이 연예계에 복귀해 오는 칠월 일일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생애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노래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팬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예정입니다. 황영웅은 이번 콘서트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편지를 보내며 저를 보러 와주시는 팬분들께 이번 콘서트에서 볼 수 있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오늘 황영웅 가수에 대한 정보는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 만일 동영상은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